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이십일 면, 이십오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멘.
옛날 옛날 옛적에 호랑이 한 마리와 곰 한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들에게 소망이 있었는데 특이하게 이들의 소망은 어떻게 하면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었는데, 에, 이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매일 기도한 거예요. 사람 되게 해달라고. 이들의 정성에 감동된 하나님의 사람이 저들에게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백 일 동안 동굴에서 마늘과 쑥만 먹고 기도하게 되어지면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에 호랑이와 곰은 희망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동굴에 들어가서 마늘과 쑥만 먹으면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나님 사람 되게 해주세요, 사람 되게 해주세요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호랑이는 성질이 급해서 며칠 하다가 그냥 뛰쳐나가고 말았습니다. 곰은 끝까지 백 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으면서 기도했고 마침내 여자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 이름 누가 다 알고 있는 단군 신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에서 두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첫 번째, 마늘과 쑥이 좋은 거구나. 많이 드십시오. 두 번째 깨달은 것은 곰이 백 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고 사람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 신화이지만 소망을 갖고 인내하고 기다리게 되어지면 성공할 가능성이 많은가 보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도 대강절 첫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대강절은 오늘부터 성탄절 이전까지 사 주 동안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인데, 아, 우리는 이 절기를 통해서 주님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 것을 배우게 되어주고 훈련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아, 세상 사람들은 그래요. 크리스마스의 뜻도 모르고 되새길 줄도 모르면서 성탄절이다 연말이다 흥청망청합니다만은 우리 믿음의 공동체는 기쁨과 경건함 속에서 성탄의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옳습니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은요, 아들이 없었던 아브라함과 그리고 사라 부부에게 하나님의 사자들이 직접 찾아오는 장면인데, 소망을 갖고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어떤 축복을 주시는가에 대해서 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기다리는 자가 받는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때 축복과 기적의 주인공이 오늘 이 부 예배 드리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지기를 오늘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첫 번째로 기다리는 자에게 주는 축복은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아멘.
기다리는 자에게 주시는 첫 번째 축복은 하나님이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상수리나무 그늘에 있다가 어느 세 사람이 지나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바로 이들에게 다가가서 절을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팔 장 삼 절에 보니까요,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아멘.
아멘.
자, 아브라함은 이 세 사람이 하나님이 보낸 사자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부르고 있나요? 나의 주님. 나의 주님이라 불렀고 나를 떠나지 마십시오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아브라함은 이들이 하나님의 사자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알아봤을까요? 어떻게 단번에 알아챘을까요? 이마에 하나님의 사자라고 써놓았던 것도 아닐 것이고, 아니면 어깨 날개라도 달렸던지 눈에서 찬란한 빛이 났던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예, 단지 이들은 사막을 지나다니던, 지나가는 평범한 유목민의 모습을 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세 사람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보낸 사자라고 하는 것을 바로 알아챘고 아무런 주저함도 없이 저들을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무엇을 말해주는 것인가요? 아브라함은 평시에, 평상시에 하나님을 기다리며 살았다.
아멘.
하나님을 기다리며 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사모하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던 것이고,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곧바로 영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자에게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전심으로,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날 것이다.
너희가
그냥이 아니에요. 어떻게 해요? 전심으로 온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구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시면 아멘.
아멘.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시면 아멘.
아멘.
그냥 만나는 게 아니라 전심이에요. 아멘도 라면 아멘. 그래서 못 만나더라고요. 뭘 하든지 좀 전심으로 누가 보더라도 감동이 되어지도록, 감동이 되어지도록.
아멘.
그렇게 감동이 안 돼요. 감동이 되어지도록.
아멘.
하나님을 좀 흔들 수 있도록.
아멘.
예전에 제가 개척교회 할 때 대주동 지하교회에 있는데 어떤 분이요, 어떤 분이 저한테 찾아오셔서 백만 원을 헌금을 갖고 오셨어요. 우리 교회 일 년 예산이 칠백이십만 원이었대. 백만 원 얼마나 큰 돈입니까? 팔십육 년도 얘기예요. 지금부터 약 사십 년 전 얘기니까 백만 원 큰 돈이었어요. 그래서 찾아왔어요. 근데 보니까 이분이 새벽 기도를 가끔가다 우리에게 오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것을 어떻게 갖고 오셨냐 그랬더니 저보고 그래요. 전도사님이 너무 불쌍해서. 그래서 제가 왜 내가 불쌍해 보이냐고 그랬더니 강대상 앞에서 크게 소리, 소리 지르면서 엉엉 울면서 기도하는데 자기 마음이 찢어졌대. 그래서 전도사님이 너무 불쌍해서 갖고 왔대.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부터 새로운 사람 왔다 그러면 더 내가 좀 불쌍히 여겨서 누가 헌금해 주지 않나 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예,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병든 자가 있으면 고쳐주실 것이고, 낭망한 자 있으면 힘을 주실 것이고,
아멘.
아멘.
안 되던 가정이 되게 할 것이고, 사업이 일어나게 하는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브라함과 사라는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하나님의 사자를 기다렸다.
하나님을 기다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들에게 찾아와서 기적을 행해 주셨습니다.
아멘.
대강절 첫 주일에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림으로 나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꼭 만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기다리는 자에게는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브라함은 평상시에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지나가는 수많은 행인들 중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단번에 알아본 겁니다. 그래서 빵을 만들고 송아지를 잡아서 풍성하게 이들을 대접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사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그가 대답하기를 예, 장막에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십 절에 보니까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아멘.
아브라함 부부는요, 그 당시 족장이었어요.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았어요. 그때 저에게 부족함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자식이 없다는 것이었어요. 자식이 없다는 것이었어요. 자, 자식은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부모가 원한다고 해서 자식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원한다고 해서 자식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가능한 거예요.
아멘.
아브라함은 칠십 세 때에 주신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소망 속에서 하나님을 기다렸던 것이고, 하나님은 저들을 찾아와서 다시 한번 약속을 주셨어요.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올 것이다. 내 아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멘.
아들이 없는 집에 아들 주시겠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삼십 년 전에, 아니면 이십 년 전에, 아니면 올 초에, 아니면 지난주에 설교 말씀을 듣다가 찬송하다가 기도하다가 레마로 부딪힌 그 어떤 말씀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 같은 기대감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자가 이미 찾아왔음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시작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우리의 현재 상황과 조건을 보면서 주저주저 할 때가, 긴가민가 할 때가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사라가 바로 그러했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찾아오셨다고요. 그런데 사라가 아멘 할렐루야 했습니까? 아니에요. 자기의 상황과 조건을 보면서 주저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하는 축복의 말씀을 들었다고 하면 아멘, 할렐루야, 내가 믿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라가 어떻게 했다고요? 속으로 웃었다. 속으로 웃었다라고 했어요. 십이 절에 보니까 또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겠습니까? 무슨 말인가요? 지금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내게 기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만 나는 늙었습니다. 나는 노쇠합니다. 여자로서 더 이상 임신할 수 없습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조건만을 내세우고 있어요. 조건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런 사라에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요. 아버지. 하나님, 그분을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에게는요, 불가능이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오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내가 믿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아멘.
의지하십시오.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경상북도 영덕의 구객교회라는 어촌 교회가 하나 있는데, 이 교회에 한 집사님이 계셨어요. 근데 이 집사님이 어느 날 담임 목사님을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 우리 교회가 오래되다 보니까 낡아서 형편없습니다. 리모델링을 해야 되겠는데 경제력은 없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목사님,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어부인데 고기를 좀 많이 잡아서 그 고기를 가지고 팔아서 헌금을 해서 우리 교회를 리모델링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역사가 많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아멘.
지금 제발 좀 찾아오셔서 저에게 목사님, 내가 이번 일만 잘 되게 되어지면 일억 내놓겠습니다.
아멘.
아멘. 십억 내놓겠습니다.
아멘.
아, 일억은 작아서 아멘 안 했군요. 백억 내놓겠습니다. 아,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제가 목회하면서 사실 그런 분 여러 번 봤어요. 참 감사하죠. 우리 성도님이 와서 목사님, 내가 이런 역사 일어나면 내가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라고 얘기할 때 그 목회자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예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이 집사님이 그런 거예요. 목사님, 내가 고기를 많이 잡아서 헌금을 많이 하게 해주십시오. 그 헌금을 우리 교회 리모델링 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이 그 말에 감동을 해서 안수기도를 했어요. 안수기도요. 하나님, 이 집사님이 고기를 많이 잡으면 헌금을 많이 해서 우리 교회 리모델링 한다는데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고기를 많이 해잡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마 그 목사님을 직접 기도는 드리지 않았지만 주식 막 이랬을 거예요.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좀 축복해달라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했어요. 자, 얼마 후 성탄절을 하루 앞둔 십이월 이십사일 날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집사님의 그물에 엄청난 방어떼가 잡힌 겁니다. 방어떼 잡았는데 십 킬로그램짜리 방어가 총 이천삼백 마리가 잡혔어요. 이천삼백 마리가. 당시 십 킬로그램짜리 방어는요 평균 십육만 구천 원을 받았다고 하니까 대박도 이런 대박은 없는 것이죠. 더 놀라운 것이 있어요. 동네 사람들이 같이 고기를 잡으러 갔는데 다른 사람이 친 그물에는 겨우 몇 마리 잡았는데 이분 그물에만 이천삼백 마리가 잡히게 되어진 거예요. 그런데요, 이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 달 후에, 한 달 후에는 오 미터가 넘는 최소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대형 밍크고래가 잡혀서 그 지역을 발칵 뒤집어 놨는데 그 밍크고래를 잡은 주인공도 역시 그 집사님이었습니다. 밍크고래는요, 대한민국 동해 안에서는 잡히는 어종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깜짝 놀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말씀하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그 집사님에게만 역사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기적은 얼마든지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이런 기적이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본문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전적으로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시고 기적을 일으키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세 번째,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는 자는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봐요. 아브라함 부부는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서 내년에 반드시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거 어떻게 되었나요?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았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에 사라에게 행하셨던 것이죠.
아멘.
그 결과 의학적으로는 도저히 임신할 수 없었던 사라가 임신했고 마침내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기적이었고 응답의 역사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주 주목해야 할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한 시기가 되어라는
아멘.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여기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시간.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이 되어야 사라는 임신할 수 있었던 것이고 아들 이삭을 낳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자식을 얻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언제 처음 받았나요? 아브라함이 칠십 세 되었을 때. 아브라함이 칠십 세 되었을 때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언제 첫 아들을 낳았나요? 백 세 되어서. 첫 약속을 받은 지 삼십 년이 지나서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무려 삼십 년을 기다렸던 겁니다. 인간의 시간을 보자면 나이 칠십에 약속을 받았으면 일 년쯤 지난 일흔한 살에 아들을 줬다라고 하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아니, 좀 그렇다 그러면 십 년쯤 지내서 팔십 세의 아들을 줬다 그래도 아브라함과 사라가 놀랍게 찬양을 했을 것인데 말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찾아오셔서 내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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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재확인시켜줬고 백 세가 되었을 때 아들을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백 세는 인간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 즉 하나님의 시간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시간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정한 시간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봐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 속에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보며 기다린다는 것, 기다릴 줄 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축복이에요. 이것이 바로 축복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을 앞두고 제자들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무슨 말인가요? 자, 제자들은 지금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시간이 지금입니까? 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의 관심은요, 다른 게 아니야. 예수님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지면 나는 최소한 내무부 장관이나 국방부 장관이나 뭐 한 자리 차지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 여기에 온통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때와 시기는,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아멘.
아멘.
때와 시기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잘 기억하십시오.
때와 시기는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의 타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언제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는 관심 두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들은 무엇을 해야 된단 말입니까? 오늘 우리는 그럼 무엇을 해야 된단 말입니까? 하나예요. 기다리라는 겁니다.
아멘.
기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같은 장 사 장 답이 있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뭐 하라고요? 기다리라.
기다리라.
기다리라는 거예요. 곧 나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약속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시간 속에 살라는 거예요. 말씀 맺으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대강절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마는 형식이 아닌 기쁨과 경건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주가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찾아가십니다. 기다리는 자에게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십니다.
아멘.
기다리는 자는 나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 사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십시다.